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중 기자입니다. 이번 콘텐츠는 재발이 잦고 발견이 늦은 침묵의 암살자라고 불리우는 난소암에 대해 대한민국 최고의 명의와 함께 여러분들께 증상부터 치료까지 모든 것을 아우르는 상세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교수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립암센터에서 부인암을 치료하는 임명철입니다.
네, 제가 이 침묵의 암살자라고 표현을 했는데 왜 난소암이 침묵의 암살자라고 불리게 됐을까요?
네, 침묵의 암살자라고 불리는 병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개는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탁 발견이 된 어느 순간에 굉장히 진행성 암이어서 대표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어떤 특정한 증상이, 조기 증상이 없고 또 검진법이 없고 선별검사가 없고 그러다 갑자기 병이 발견이 되고 그때 좀 병이 상당히 진행돼 있어서 치료 성적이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암들을 이제 침묵의 암살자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난소는 우리가 이제 허리 벨트를 차면 그 허리 벨트 차는 때쯤 해가지고 자궁과 골반 복막 사이에 한 이렇게 살구씨 정도의 크기로 이제 위치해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종양이 생기면서 갑자기 배 안에 복막에 종양이 쭉 번지게 되면 3기, 4기까지도 진단이 돼서 상당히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름을 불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 초기 증상이라는 게 거의 없을까요? 뭐 아프거나 아니면 뭐 소화가 잘 안 되다던가 이제 그런 증상은 아예 없이 그냥 3기, 4기로 넘어가는.
초기 증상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난소에 다행히 운이 좋게 난소 안에 종양이 갇혀 있어서 있는 1기라든지 아니면 그 주위에 골반 주위에 아주 제한적인 전이가 있는 2기 상태, 이런 상태로 발견되는 경우도 있지만 상당한 경우에서는 이 상복부에 전이가 있게 되면은 이제 횡격막이라든지 간이라든지 비장 이런 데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3기 혹은 또 횡격막을 넘어서 가지고 쇄골이라든지 이제 또 종격동에 림프절 전이가 있는 4기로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저희가 난소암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난소암, 난관암, 1차성 복막암 다 통틀어서 하나의 암으로 보고 있고요.
그걸 이제 통틀어서 네네.
과거에는 난소암은 C56, 난관암은 C57, 1차성 복막암은 C48.1 이렇게 코드는 다르지만 실제로 이 병은 하나의 병으로 보고 있고, 임상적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침묵의 암살자 그러면 췌장암도 나오죠.
살인자, 그렇죠, 그렇죠. 네.
췌장암은 이 후 복강 내에 갇혀져 있고 막 복수를 막 일으키거나 이런 좀 다른 패턴인데, 난소암은 좀 딱 보면 놀라는 게 일단 종양 표지자 CA125 수치가 엄청나게 보통 35를 정상으로 치면은 몇 천, 몇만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그 수치를 보고 한번 놀래고, 그다음 CT를 찍어보면 복수가 쫙 차 있고 막 횡격막이나 간 있는데 종양이 막 엄청나게 전이가 있는 것 같은데, 다행히도 이 우리 실질 조직, 간이라면 간을 뚫고 들어가진 않아요.
네네.
되게 간에 이렇게 묻어있는 형식이고 횡격막에 묻어있는 경우고, 그래서 대부분은 수술적인 절제로 원격 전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절제가 가능해요.
아,
그래서 그렇게 절제를 잘하고, 단 광범위하게 종양 감축술을 한 다음에 잔류 종양을 최소화시키고 그 이후에 빨리 회복해서 항암제를 잘하는 게 중요하고요. 과거에 비해서는 장 절제술이나 장루를 만들거나 이렇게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수술은 지양하고 있어요.
음,
가능한 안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장을 살리고 기능을 살리는 쪽으로 저희가 수술을 많이 요즘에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종양, 그러니까 보이는 것 비해서는 종양이 생각보다 잘 떨어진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위나 대장암이 복막에 전이가 쫙 생기게 되면은 그 경우에는 수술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나 난소암은 난소암, 난관암, 복막암 조금 넓히면 중피종, 그 다음에 위점액종, 좀 다른 분야긴 한데 좀 되게 더 희귀암이거든요.
음, 음,
그런 암들도 종양 감축 수술이라는 개념이 있는 암입니다. 종양을 최대한 줄이면 줄일수록 생존의 이득이 있다.
음, 음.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는 암종이 되겠습니다.
혹시 이것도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망률은 어떻게 되나요? 난소암에 걸려서?
난소암 사망률이요.
네.
이제 저희가 재발률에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아, 네네네.
앞으로 이제 또 한 임상 연구 결과에 의하면 처음 진단이 되고, 난소암은 항암제의 재발은 되게 많이 되지만 항암제 민감도는 굉장히 높아요.
음, 음. 그렇죠. 재발도 많이 된다고.
그래서 거의 저희가 100분을 치료를 시작을 하면 거의 90분 이상은 항암제에 일단 반응을 합니다.
오, 음,
근데 한 5%는 그냥 항암제를 쓰는 중에 진행을 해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10 몇 퍼센트, 20% 미만에서는 항암제를 쓰고 6개월 이내에 재발하는 백금 저항성 상태가 되고요.
네. 음,
이제 백금 저항성 상태가 되면 대개는 그 다음 약제에 반응을 하는 그 무진행 반응률이라고 재발 그 다음 진행까지 가는 기간이 보통 한 4개월 이내고, 정중 생존율이 한 1년입니다.
네.
정중 생존 기간이.
아,
그러니까 전체 환자분들 중에 한 중간쯤의 값을 봤을 때가 이제 그 정도가 된다는 게 정중 생존율인데, 이게 백금 저항성에 대한 얘기고요.
음, 네네네. 음, 음,
그래서 한 25% 정도가 이제 백금 저항이 되는 겁니다. 처음 치료에서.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백금, 대부분은 이제 백금 민감에 해당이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 약 20% 정도가 한 번 치료로 쭉 재발 없이 끝까지 쭉 이어나가는 단계로 되게 되고요.
네네. 음,
백금 민감인 경우로 재발이 돼도 그 중에 일부는 치료받다가 결국은 백금 저항으로 가고, 일부는 다시 또 백금 민감으로 계속 재발하는 분이 있고, 또 일부는 재발이 되더라도 처음보다 병의 개수가 적고 항암제 반응이 좋으면 또 백금 민감으로 재발이 되더라도 저희가 그 다음 재발이 없는 그 상태로 쭉 넘어가기도 합니다.
네. 오, 음, 음. 이 난소암은 제가 좀 이렇게 찾아보니까 완전 완치라는 개념을 갖고 가기 힘든 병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왜 그런 걸까요?
일단 재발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재발이 많고 난소에 생긴 종양 자체가 어려운 게 처음에 복강 내에 전이가 많이 되어 있어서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굉장히 광범위하게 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항암제의 민감성은 좋은데 그래도 한 80%는 결국 재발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진행성 암인 경우에 복부에 전이가 되어 있고 막 간이나 횡격막에 전이가 되어 있고 복수가 차 있고 이런 상태라고 하더라도 한 5분의 1 정도, 한 20%에서는 첫 번째 수술과 항암 치료만으로도 완전 관해 상태가 5년까지 쭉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에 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음,
이제 일부에서는 그래도 한 번의 치료로 저희가 소위 말하는 완치라고 하는 5년 이상 완전 관해가 유지가 되는 그런 상태로 저희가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아까 이제 재발이 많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조금 검색을 해보면 이제 파프 억제제들을 이제 많이 쓰더라고요.
네.
1차 유지 억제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에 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과거에는 파클리탁셀, 카보플라틴 이런 전통적인 고식적인 항암 치료를 시행을 하다가 이제 혈관 신생 억제 물질인 베바시주맙이 이제 도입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파프 저해제가 도입이 돼서 특히나 브라카 BRCA 유전자 변이가 있는 분이나 또 상동 재조합 결핍 HRD가 있는 분에서는 그 이득이 조금 더 큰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그쵸. 네. BRCA.
재발을 상당히 많이 낮추고 그 효과가 시간이 지나도 꽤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모든 난소암 환자들에게 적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환자분에게 적절한지 그것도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일단 난소암 환자 중에서 저희가 처음에 난소암으로 조직학적으로 진단이 되면은 대개는 혈액에서 브라카 유전자 검사를 합니다. 브라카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되면은 전체 난소암 환자 중에 한 15%에서 혈액에서 BRCA 유전자, 브라카 유전자 변이가 발견이 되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그 혈액에 있으신 분 빼고 나머지 추가적으로 한 6에서 8% 정도 추가로 조직에서도 브라카 변이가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서는 현재 우리나라 의료 환경에서는 급여로 파프 저해제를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네네. 음, 음.
그 다음에 이 브라카 변이가 있는 분들을 빼고 나머지 25%에서, 그러니까 전체 난소암 환자에서 한 절반 정도가 HRD 양성, 우리가 상동 재조합 결핍이라고 불리는 그런 상태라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는 또 파프 저해제 니라파립 제줄라를 이제 선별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네네.
이제 브라카 변이가 없는 상태에서도 지금 현재 사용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효과가 가장 큰 걸로 보면 브라카 변이가 있으신 분이 가장 효과가 크고요. 그 다음에 HRD 양성군, 그 다음에 HRD가 없는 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효과의 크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파프 저해제가 이제 2010년도 후반부터 이제 임상에 쭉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쭉 쓰면서 치료 경험을 보는데, 보면은 약제가 혹시 병이 잔류종양도 좀 있고 이렇게 예후가 안 좋은 분한테도 효과가 좀 더 있지 않을까 이 생각도 잠깐 하고, 수술에 대한 역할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네네네.
왜냐면 수술 크게 하면은 회복 기간 많이 필요하고 항암제 늦어지고, 난소암에서는 광범위하게 수술하고 잔류종양 적게 하고 항암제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중요한 예후 인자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경향, 데이터가 나오는 경향을 보면 잔류종양을 역시 적게 했을 때 치료 성적이 좀 좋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저희가 임상을 했던 그 임상 결과, 해외에서 이제 연구했던 결과를 보면은 백금 민감성이라고 재발이 된 상황에서 수술 없이 그냥 항암제만 하고 그 상태에서 항암제에서 어느 정도 반응이 있으면 항암제 끝난 다음에 이제 파프 저해제를 사용하는 그런 임상 연구가 있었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사실 현장에서는 백금 민감성이 됐을 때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수술을 고려할 수 있고요. 수술을 고려해서 잔류종양을 최소화시키면은 그 이후에 항암제 반응성도 좋고 그 이후에 파프 저해제를 썼을 때 조금 더 치료 성적이 좋지 않나 하는 그런 임상적인 그런 케이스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1차 치료에서도 마찬가지고 2차 치료에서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임상시험을 했던 그 재현된 그 세팅은 정확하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임상에서는 그 여러 가지 임상 나온 것들을 잘 조합을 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만약에 수술이 가능한 상황이라면 수술을 하고 항암 치료를 하고 그다음 반응을 본 다음에 파프 저해제를 쓰고, 예, 그래서 파프 저해제가 역시 잔류종양이 적을 때 더 효과가 좋은 것 같다.
억제제를 쓰고. 네.
그리고 항암제의 반응이 더 좋을 때 좋은 것 같다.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CA125 그 혈액 검사의 반응에 대한 여러 가지 또 기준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기준들이 이제 정립이 되어가고 있는 단계고, 이제 그거랑 파프 저해제와의 치료 효과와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은 앞으로는 좀 연구가 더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네네. 교수님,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 이제 쓸 수 있는 약제와 또 해외에서 쓸 수 있는 약제가 좀 다르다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네, 네, 네.
그 두 가지도 좀 비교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임상에 이제 많이 알려진 약제가 이제 니라파립 제줄라가 있고요. 그다음에 또 국내에서 올라파립 린파자가 있고, 또 국내에서는 아직 사용은 안 되지만 임상을 같이 또 루카파립이라는 약제가 있고, 벨리파립 뭐 이런 여러 가지 약제들이 있는데, 현재 국내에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약제는 두 가지 앞에 말씀드린 약제입니다.
네.
그래서 니라파립 제줄라, 올라파립 린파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가지 약제는 기전은 똑같습니다.
네네.
작용하는 방식은 비슷하지만 좀 약간 약제의 어떤 반감기 뭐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니라파립 제줄라는 하루에 한 번 복용을 하고요.
네네.
올라파립 린파자는 하루에 2번 복용을 하고 두 가지 약제의 어떤 혈액학적인 독성, 또 오심구토 뭐 이런 것들이 약간의 좀 이 독성의 그 프로파일, 독성이 나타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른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네. 치료, 그러니까 환자에 따라서 약을 적재적소에 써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환자가 선택을 해서 하는 건가요?
두 가지 약제에 예를 들어서 브라카 변이가 있는 상태에서는 약제 사용에 있어서는 예를 들면 현실적으로 현재 급여 사항으로는 이제 니라파립은 하루에 한 번 복용을 하고 3년 혹은 그 이상까지도 재발될 때까지 복용할 수 있는 걸로 국내 허가상으로 되어 있고,
네. 네네. 네. 네네네. 림파제.
그다음에 이제 올라파립 린파자는 이제 하루에 2번 복용을 하고 2년까지 복용을 하거나 아니면 혹은 뭐 재발이 되거나 독성이 심하면 이제 중단하는 것으로 이제 현재 저희가 임상에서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되게 궁금해 할 것 같은데 1차 유지요법 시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좀 있을까요?
유지요법을 시작할 때가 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이게 투약을 시작을 하면은 되게 부작용이 첫 달에 많이 발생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매주 혈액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빈혈이 나타나는지, 혈소판 감소가 나타나는지, 또 오심구토가 너무 심한지, 불면증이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매주.
다행히도 저희가 적절한 용량으로 감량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다만 용량이 감소가 돼서 내 약의 용량을 줄이니까 효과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차이는 없습니다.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기 용량을, 적절한 용량을 찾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고요. 대부분 첫 달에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초기에 되게 3개월, 6개월 내로 대부분의 용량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첫 달은 매주 검사하시고 그 다음에 몇 개월간은 한 달에 한 번씩 반드시 혈액 검사를 해서 적절한 용량을 찾는 것이 환자분한테도 안전하고 치료 효과에는 차이가 없기 때문에 혈액 검사 꼭 자주 하시고 증상이 있으시면 가셔서 꼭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몇 개월 지나고 나면은 대개는 한 6개월 지나고 나면 그 유지된 용량으로 쭉 치료를 지속할 수가 있고, 또 오심 구토 같은 경우에도 초기에 심하지 조금 시간 지나면 다 적응이 됩니다, 약이. 그래서 완전히 사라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 약제를 좀 조절해서 쓸 수가 있겠고요. 또 오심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식사하시기 어려우면 이제 오심과 관련된 약제를 투약을 하고 식사를 또 잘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약 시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잘, 투약 횟수라던가 이런 걸 잘 감안을 해서 주치의 선생님과 본인 상황에 맞게끔 잘 상담해서 약제를 안전하게 특히 초기에 잘 용량을 잘 정해서 쓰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파프 치료 억제제 관련해서 순응도 관련해 가지고 이 논문 하나 이제 발표하셨다고 최근에 이제 발표했다고 들었는데 아마 그 연장선에서 좀 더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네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저희가 쓰는 약제는 주사 약제가 있고요. 또 경구 약제가 있는데, 전통적으로 보면은 주사 약제는 임상에서도 재현이 잘 되는 편이지만 경구 약제는 실제로 투약 순응도라 그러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약을 드시기가 어려운 거죠. 혼자 약 챙겨서 드시기 이제 그걸 약 투약 시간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 또 몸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못 드시는 경우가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투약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투약 순응도를 조사를 하고 저희도 조금은 놀랐는데 생각보다 투약 순응도가 좀 낮더라고요.
음.
한 24.4%의 환자, 그러니까 100분이라면 거의 한 4분의 1 정도가 되는 25분 정도가 이 약제를 잘 투약을 제때 못 하시고 있는 거를 저희가 설문조사로 알게 되었고요.
음.
그 이유는 사실 이 파프저해제가 그렇게 드시기 아주 간단한 약은 아니거든요. 잘 드시는 분도 있지만 이 약제는 기본적으로 이제 오심을 상당히 일으키고 또 빈혈도 일으키고 혈액학적 독성도 좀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특히 초창기 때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약을 드시게 되면 저희가 최대 용량으로 드리고, 만약에 부작용이 나면 약제를 감량을 하는 식으로 자기 용량을 찾아가거든요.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못 드시는 경우도 있고 임의로 중단하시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이런 저희가 생각보다 높은 투약 순응도가 좋지 않다는 걸 알게 되어서 이제 이런 것들을 환자분들한테 좀 잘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 얘기 들어보니까 치료 약제 복용 횟수가 이제 치료 순응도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맞나요?
투약 순응도를 보니까, 파프저해제에 대한 투약 순응도를 보니까 결국은 삶의 질이 좋고, 또 직장을 다니시면 바쁘니까 투약을 하는 걸 잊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직업이 없이 그냥 치료에 전념하시는 분, 삶의 질이 좋은 분, 또 투약 횟수가 하나, 두 개인 약제가 있는데 하나인 경우가 투약 순응도가 좋다라고 저희가 다변량 분석에서 이제 결과를 이렇게 얻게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이게 이 콘텐츠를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제 난소암 진단을 받으신 분이 있고 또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에게 좀 한마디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또 난소암 치료가 사실은 굉장히 광범위하게 절개를 하고, 그 다음에 항암제가 반드시 빠른 시간 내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들어가는 완전 절제가 됐을 때는 보통 우리가 3, 4주 이내로 항암제를 하려고 하고 있고, 조금 회복했다고 하니까 바로 항암제 쓰고, 항암제 끝나고 나니까 또 유지 치료하자고 하고, 그래서 치료가 언제 끝나냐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항암제를 쓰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파클리탁셀 쓰기 때문에 탈모가 이제 오고, 또 손발 저림이 굉장히 심해서 이렇게 젓가락 잡기도 힘들고 걸어 보행도 좀 어렵고, 사실 굉장히 삶의 질 저하도 많이 일어나지만, 일단 완전관해에 도달하고 질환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또 항암제도 끊고 다시 머리는 100% 납니다. 나고 손발저림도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100% 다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많이 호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많이 힘들어하시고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들은 치료가 잘 진행이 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다 회복이 어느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는 장루 만드는 것도 줄이고 저희 수술하는 사람도 이 질환 자체만 보는 게 아니라 환자분들의 삶의 질이 그 시기에 가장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도 같이 고민을 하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상태가 항암 중이신 분도 있을 거고 수술 직후인 분도 있을 거고 또 항암 끝나고 신생혈관 억제제나 파프 저해제 같은 유지치료를 하시는 분도 있고 그 치료가 끝나고 지내시는 분들도 있고 하실 텐데 지금 치료받는 그 선생님과 항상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시고 임의로 치료를 중단을 하고 내가 수술이 끝나고 제일 안타까운 경우는 수술 되게 잘 됐는데 내가 회복을 좀 해서 체력이 좋아진 다음에 항암을 할 거야.
네네.
그리고 한 6주나 8주 뒤에 오시면 질환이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용기를 잃지 마시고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 어떤 결정을 하든 의료진과 항상 소통을 하시면서 결정을 하시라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끝인사를 할 건데 혹시 끝인사 알고 계시나요? 다들 이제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저희가 이제 하나 둘 하면 건강하세요 이거 한 번만 앞에 카메라 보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자, 하나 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